와, 처음에 신드라 개 좋았다. 와, 계속 들어가. 와, 얘 플 뺐구나. 이거 왜 몰랐지? 개 좋았네 그러면. 와. 아! 야, 이거 대참사다. 이거 한 건 했다 진짜. 와, 씹지렸다 도란. 야, 이거 사용 때 디알엑스 안 빼겠는데. 야, 이거 사용 승부처다. 진짜 승부처다 이거. 와, 담원 포지션 봐. 이 뭐야, 학익진이야 뭐야. 야, 케넨 신경 안 쓰면 좆된다. 야, 용 좋네 이건. 아, 이거 방금 너구리 위치 선정 씹지렸네? 이거 거의 박지성인데? 아까 그 상황에서 디알엑스가 절대 나올 수 없어요. 케넨, 케넨 때문에. 근데 계속 케넨이 숨어있으니까 저거 어떻게 해야 돼? 저거 안 하면 답도 없음. 제이스 poking으로 몰아내야 되는데 근데 그걸 다 피하네? 근데 역시 담원이 디알엑스가 크게 냅두지가 않아. 그냥 계속 밀어붙이네. 맵 장악하고 시도하고 이러면서. 아, 이거 진짜 오리아나 오인궁 아니면 답이 없는데? 아니면 오리아나 궁으로 먼저 한 명을 자르고 시작하거나. 근데 와, 이걸 시도한다. 사 대오 시도한다. 점멸 Q궁이다. 점멸 Q궁! 아, 까비. 역시 이게 안 돼. 와, 나 근데 예측 지리네? 나 진심 게임 보는 눈 지렸고. 어? 아, 이거 너무 힘들다. 디알엑스 이거 뭐 끝났어 이거. 드레이븐 쓰레쉬다. 근데 이거 세나? 어. <laughs> 이거 <laughs> 야, 이거 멘탈 공격이다. 이거 멘탈 공격이잖아. 티에스. 그때도 세탐 아니었나? 와, 근데 도란 잭스가 레전드네? 아, 근데 문제는 bottom이야. bottom 진짜 라인전에서 자꾸 지는데 디알엑스 그러면 게임 못 이겨. 오, 스틸이다 이거. 와, 리얼 이거 야수의 심장 표식. 와, 이건 진짜 센스 지렸다. 와, 아펠 아펠 미쳤다 이거. 이거 이거 진짜 반어검이었으면 퍼블도 나갔다. 용도 나가네? 또 시작은 bottom 차이야. bottom 라인전. 타워 포탑 다섯 개 다 먹은 아펠. 원딜 씨에스 삼십 개? 진짜네. 와, 와, 그분 녹였어. <gasps> 오른 사 인 박치기. 오? 도란? 와, 살았어. 아, 죽었네. 오오오! 야, 지렸다. W. 와, 씨, 저게 안 죽어? 와, 진심 이거 도란이 트페 잡았으면. 아, 이걸 탐켄치가 먹어? 가야지, 트페 가야지. 계속 가야지. 가야지, 가야지. 무조건 가야지. 와, 뭐야 이거. 데프트 더블 킬에 세나? 아니 근데 오른 개불쌍한 게 사 인 airborne 뛰었는데 뒤에 딜라인 잭스한테 다 죽은 게 말이 되냐? 와, 여기도 삼 인 스턴 들어갔구나. 플래시. 어, 진짜 그거 십인정. 베릴 초식에 있었으면 이거 상황 완전히 달랐겠다. 와, 이러면 경기 꿀잼 됐다. 그리고 이번에 갈리오 플 있고 나머지 플 없네. 와, 아, 이거 앞에 플 없을 때 뭐 안 하나? 이러면 플 다 돌게 되네. 아, 갈리오만 플 있을 때 뭐 할 줄 알았는데. 와, 디알엑스 이거 진짜 잡아야겠다 이번 경기. 야, 이번 경기 못 잡으면 못 잡아 진짜. 그 고스트가 잭스 스턴 맞냐 안 맞냐, 갈리오 도발 맞냐 안 맞냐. 근데 갈리오 도발 피하기 빡셀 것 같은데. 와, 잘 물었다 쓰레쉬. 이거 못 녹이네. <gasps> 잭스 물렸다. 좆됐다. 와, 다 죽어? 와, 이거 다 죽었다. 와, 싹 잡혀 이게. 와, 베릴 딸려고 했는데 베릴이 한 턴 살아가지고 그 플래시 쓰면서 살짝 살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구도가 완전히 바뀌었다. 와, 디알엑스는 이걸 또 이렇게 <laughs> 역전당하네. 아, 진짜 이거 못, 못 올라갈 운명이란 건가? 쓰레쉬가 여기서 이렇게 플래시 타고 한 턴은 버텨.
심지어 도발 걸리기 전에 Q를 끌고. 와. 그리고 박치기 대박. 뭐 이 뒤에 우르르 무너지는 거는 뭐. 와, 다 디알엑스 이렇게 유리한 경기를 또 이렇게 역전당하네. 오우, 오른 템바. 저 오른 어떻게 해? 오른 안 죽어 저거. 세나도 지금 오른 쌩 까고 딜러한테 노려야 될 판이야. 야, 진짜 사육 먹으면 진짜 끝이다. 와. <laughs> 탐켄치 자꾸 벽 너머에서 끝났어요. 나 디알엑스 담원 삼 대 영 예측했는데. 와, 진짜 파괴적이다. 솔직히 이거 병 느낌, 이거 병 느낄만 하다. 디알엑스 이거 멘탈 나가, 멘탈 나갔다 이거. 야, 도란 멘탈 나갔어. 어떡해. 너구리는 진짜다. 너구리 괴물이다. 와, 디알엑스 선수들 표정 봐. 근데 디알엑스는 자꾸 초반에 잘 하는데 중간에 역전당해. 티에스전도 그렇고. 와, 밴 픽 얘기 또 나와. 어떡해. 쿠로, 쿠로 입에서 밴 픽 얘기 또 나왔어. 와, 어떡하냐 디알엑스. 어떡하냐 디알엑스. 그러니까 아무리 밴 픽을 잘했어도 담원이 이겼어. 나도, 나도 그렇게 생각함. 그냥 담원이 더 잘해 보여. 그냥 뭐 밴 픽이고 뭐고. 이 조합 반대로 잡았어도 담원이 이겼을 것 같아. 디알엑스는 밴 픽 얘기가 항상 나오냐. 진짜 그놈의 밴 픽 얘기가 맨날 나와. 근데 확실히 디알엑스가 이길 제목은 아닌 것 같아. bottom 라인전 계속 밀리고 중반부터 계속 운영당하고 계속 역전 내주고 이런 게 한두 경기가 아니야. 저거 급하게 라인 swap해가지고 top, top bottom 교환한 것도 결국 라인전 약간 bottom이 밀려가지고 약간 어거지로 한 느낌이라. 근데 bottom 올라가니까 아펠은 개thank you. 뭐야? 군중제어기 점수가 있어? 저 처음 본다. 뭐야? 여기 건물, 여기 건물이야? 아니면 이제는 초비가 좀 뭐 보여주는 픽 할 때도 되지 않았나? 야, 근데 디알엑스 진짜 이거 막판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와, 너구리가 오른을 잘하니까 와, 끝났다. <laughs> 끝났다. 끝났는데 게임? 픽 두 개 나왔는데? 야! 야, 이거 이렐리아 어때? 야, 미드 이렐 어때? 와, 마지막 초비의 픽은? 와, 뭐야 이거? 미드 벨코즈다. 이러면 오른을 녹일 수 있긴 해. 와, 야, 이거 준비했다. 비장의 칼을 어떻게 꺼, 꺼내긴 했다. <laughs> 야, 좆됐다. 벨코즈 장인 피셜 사기, 사기 힘들다. 판테온만 조심하면 되겠다. 판테온. 오, 벨코즈 저 꼬리 흔들리는 거 봐. 와, 진짜 대박이다. 와. 야, 이게 담원이 너무 세니까 더 디알엑스를 응원하게 되는 것도 있다. 와, 블라디. 어, 저 더샤이 블라디. 저 아시죠? 더샤이 블라디. 근데 벨코즈는 약점이 그냥 물리면 답도 없어요. 물리기 굉장히 쉽고. 야, bottom 씨에스 장난하냐? 아니 진짜 bottom 흥을 다 망쳐버리네 이거? 아니 세나 라인전 세다며. 근데 애쉬 판테온이 개세긴 하지. 야, bottom 왜 이렇게 세? 고스트 베릴 왜 이렇게 세? bottom? 아니, 디알엑스 bottom이 약한 건가? 뭐 세 게임 다 지네 bottom이? 이야, 이게 bottom의 라인전이 이렇게 발목을 잡다니. 데프트 어떡하냐. 멘탈 개나가겠다. 아, 진짜 베릴 판테, 생각해보니 베릴 판테온 잡았네. 와. 야, 판테 이제 더 돌아다니지. 벨코즈 물기 너무 좋아 저거. 그냥 오징어야 오징어. 벨코즈한테 그냥 막말로 그냥 풀 더블유 박으면 돼 그럼. 풀, 풀 교환해도 이득. 야, 진짜 이거 쇼부다. 쇼부다 고스트. 이건 진짜 따야 돼. 땄다. 와, 오른궁 오른궁 오른궁.
어, 강화큐 잡았다 이거. 어? 야, 이 씨발. 어, 잡았어. 야, 이거 아니 이거 블라디 솔로 킬인데, 아 이거 블라디 솔로 킬인데 그 거리 조절을 못해가지고 마지막 오른이 사거리 안 닿아가지고 블라디가 거리 조절하면서 Q 쓰면 됐거든요. 어, 이거 끔사 노렸네. 와, 표식 아깝다. 끔살. 어, 좆됐네. 베릴 좆됐다. 베릴 판테온 떴다. 비상. 어, 표식 표정 어떡해. 아, 베릴 판테온 미쳤고. 와, 베릴 봐. 아니 너구리 오른은 왜 저런 거야? 궁이 없었구나. 아, 케리아 궁이 없었어. 방금 케리아 육이었으면은 땄을 수도 있겠다. 최소 궁 빼거나. 오, 스턴 이거! 갑분싸 떴다. 야, 플 뺐어. 야, 오리아나 플 뺐다. 야, 이거 용, 용 디알엑스가 먹었다. 이거 이번 판 심상치 않은데? 근데 이번 판은 진짜 심상치 않아. 일, 이 세트랑 달라 약간. 아, 이거 중후반 디알엑스도 끌리지 않아요 조합이. 문제는 그 운영이지. 디알엑스에 역전당하는 그 운영. 오늘 폼, 오늘 도란 폼 괜찮아서 진짜 블라디 캐리 믿을만 하다니까요 진짜. 살기만 하면 돼. 표식 플래시 있어가지고 살, 아, 저거 맞으면 죽는데? 플래시 쓸 각이 안 나왔나? 어, 싸먹는다. 야, 이거 두 개 싸먹으면 진짜 심레전드. 벨코즈 궁 없고. 와, 오히려 좆됐다. 어? 블라디 킬 먹고? 나쁘지 않은데? 디알엑스? 좋아, 오히려 블라디 킬 먹어가지고. 와, 근데 방금 너구리 실화냐? 아니, 너구리 방금 삼 인 airborne 아니야? 아, 근데 이거 진짜 블라디가 그거야. 이 게임의 열쇠야. 근데 문제는 풀없는 저기 벨코즈. 어? 와! 뭐야, 벨코즈 죽었어. 와, 아, 이거 힘들다. 아, 블라디 캐리하게 못 냅두네. 아, 지금 풀없는 타이밍이라 딱, 딱 위험한 그거였는데. 근데 이게 블라디가 아직 건재해서 진짜 아직 할만해요. 블라디만 안 무너지면 돼. 야, 블라디. 야, 진짜 이건 아... 오. 궁 W! 어? W! 어? W 왜 없었나? 와, 이건 진짜 크다. 어, 근데 블라디 W가 왜 없었나? 왜 안 쓰지? 와, 이걸 또 이렇게 지네, 디알엑스. 야, 이거 어떻게 하냐. 킨드 큰 거 봐. 야, 이거 진짜 너무 아쉬운데? 오! 애쉬 플 빠지고. 저거 블라디, 야, 잡아서 진짜 개 잡아다쳤다. 야, 이거 브라움이 한 건 했네. 더 따는 건 무리 아니야? 아, 저거 못 따. 킨드 궁 있어서. 아, 여기서 초비가 잘리네. 와, 블라디도 잘렸어. 야, 오른 하루 종일 쳐맞는 거 봐. 야, 오른. 야, 이걸 또 이절볼라 해가지고 네 명이 죽냐. 한 명 끄는 거에서 끝냈으면 됐는데 더 들어가네. 야, 이거 진짜 크다. 이거 많이 넘어갔다. 이건 진짜 크다. 아니, 이거 담원 플이 다 빠진 상태였는데 이걸 이렇게 지네? 아, 이거 블라디도 일 데스 일 데스 하나씩 한 거 너무 아쉽고. 안 죽어도 될 거. 야, 이거 솔킬 따야 돼. 진짜 이거 따야 돼. 오히려 따이네. 야, 아렌 세나 잘했어. 야, 다 죽었다 이거. 야, 끝났다. 이야, 와, 저 개피로 와서 따는 거 봐. 아, 표식 끝났다. 게임 끝 아니야? 아, 삼 대 영이 나오네. 아, 근데 디알엑스 진짜 중반 이후가 너무 아쉽네 계속. 와, 지렸다. 삼 대 영. 어, 나 예측 맞췄다. 와, 아, 근데 디알엑스 진짜 아시, 아쉽네? 이거 진짜 여운 개쩔겠다. 진짜 할만한 경기가 많았어가지고. 아, 근데 담원이 잘한 것도 잘한 건데 디알엑스가 충분히 이길 수 있었던 경기들이었는데.